포르투갈 수프인 아쏘르다에 대해서 레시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스프를 좋아하는데 고수도 좋아하고요. 근데 이런 음식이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레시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본 걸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2인분 기준으로 재료를 보면요. 계란 2개, 마늘 두세 쪽, 고수는 반컵가량인데 저는 작은 포기로 2포기가량 사용을 했고요. 마늘과 고수는 취향에 따라 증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게트 4개 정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그리고 치킨 스톡, 저는 액상으로 준비했는데요. 이런 고형으로 된 거 쓰셔도 되겠고요. 또 저는 안 썼지만 필요하면 소금. 그러면 이렇게 재료 나열은 다 됐고요. 이제 간단한 레시피입니다. 키운 바질과 잠깐 비교를 해보면요. 키운 거는 잎이 좀 작고 구입한 거는 잎이 좀 크네요. 줄기도 더 길고요. 훨씬 무성합니다. 베란다에서 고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세요. 먼저 치킨 스톡을 준비하고요. 저는 2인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600ml 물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큰술 정도 넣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600ml 정도에 3컵 정도가 되는 치킨 스톡을 준비해 줍니다. 사실 치킨 스톡을 넣으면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마늘을 으깨고 채를 썰어줍니다. 좀 안 익힐 경우에는 잘게 썰어주는 게 좋고요. 조금 익혀서 먹을 것 같으면 좀 크게 채 썰어도 되긴 하겠습니다. 이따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거보다는 좀 더 잘게 채 썰어야 하겠더라고요. 좀 끓는 물에 안 넣고 바로 첨가해서 먹었더니 조금 마늘이 좀 맵더라고요. 그리고 미리 씻어놓은 고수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조금 찢기 좋게 절구에 찌을 거니까요. 좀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고수는 뿌리도 식용이 가능하니까 전체 다 이용해도 되고요. 그리고 저런 나무로 된 절구가 있는데요. 절구가 없다면은 그릇에 넣고 바닥이 조금 둥근 그릇에 넣고 숟가락으로 짓이겨도 됩니다. 고수와 마늘을 넣고 이렇게 절구에서 잘 짓이겨 주고요.
그렇게 심하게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 적당한 정도로 찧어줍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한 큰술, 15ml 가량이죠. 한 테이블스푼 가량 넣어서 더 찧어줍니다. 그리고 치킨 스톡에 넣어서 살짝 끓여주면 되는데, 저는 그냥 냄비가 멀어서 촬영 편의상 그냥 여기에 놓고 섞어줬습니다. 그러면 마늘이 거의 익지 않기 때문에 마늘이 조금 맵더라고요. 마늘 양을 조절하거나 약간 끓여주면 되겠고요. 너무 오래 끓이면 또 향이 많이 날아가니까 마지막에 살짝 첨가해주고 나서 바게트를 올리고 이렇게 바게트 위에 좀 올려주고요. 아니면 바게트를 밑에 깔고 스프를 올려줄 수도 있겠습니다. 취향에 따라 올리브오일을 좀 더 첨가하고요. 수란을 만들어서 올려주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저는 고수를 좋아하긴 하는데 끓는 물에 넣어서인지 고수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고요. 맛도 아주 괜찮았습니다. 고수를 좋아한다면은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음식이고요. 포르투갈에서도 알렌테주 지방에서 유명하다고 하고요. 정확한 레시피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인터넷에 참고를 해서 만들어 봤고요. 육수에 섞고 끓여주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건지는 좀 확실하지 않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포르투갈 음식인 아쏘르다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